안녕하십니까. MJ피부과 김경훈 원장입니다. 공부하기도 바쁜데 여드름이 심해져서 거울 보면서 한숨 쉬는 우리 아이들 참 안쓰러우시죠. 오늘은 여드름으로 힘들어하는 수험생 자녀분들을 위해 공부에 지장 없이 약물 치료 없이 근본적으로 여드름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드름약을 먹이자니 부작용이 걱정되고 또 자주 병원에 내원하기도 어렵고 결국 그냥 내버려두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여드름은 방치하면 점점 악화되는 경우가 많고 피부에 결국 영구적인 흉터를 남길 수 있고 한참 감수성이 예민한 학생들의 자신감과 집중력까지 떨어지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업 스트레스와 같이 겹쳐서 아이들의 마음을 더 지쳐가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따라서 여드름 치료는 단순한 미용적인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의 자존감 회복과 학업 효율 증대를 위해 꼭 필요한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이제 여드름 치료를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이용이 되고 있고 잘 치료가 되고 있는데 결국 재발의 문제가 우리 의사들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아비클리어라는 레이저는 미국 큐테라사에서 개발한 FDA가 세계 최초로 공인한 여드름 전용 레이저 치료기입니다. 그동안의 여드름 치료들은 일시적인 호전은 가능했지만 재발까지 막아주는 차원의 치료는 아니었습니다. 아비클리어는 여드름의 근본 원인인 과다한 피지선 기능 자체를 조절해서 근본 원인부터 잡는 치료입니다. 우선 부모님들이 제일 꺼려하시는 먹는 약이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치료에 소요되는 시간이 기존 치료들 대비 월등히 적고 짧아서 특히 공부에 쫓겨서 시간을 내기 어려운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부담 없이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큰 장점인데요. 재발률이 현저히 낮다는 점입니다. 이 아비클리어 치료는 학기 중에도 시술을 잘 받을 수 있는데 시술 1회당 약 한 30분 정도의 치료가 필요하고요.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의 시술만으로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 치료하는 방법 중에 먹는 약물 치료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피지선의 기능을 억제해주는 피지 억제제가 있는데 이 약이 사실은 효과적인 치료제인 건 맞습니다. 근데 그 약의 부작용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데 피부하고 안구 건조증이 유발되고요. 또 특히 여학생을 두신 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 약과 관련된 임신 관련 부작용 등을 아주 우려하고 있죠. 그리고 또 우울증이라든지 키 성장 억제 등의 부작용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많이 문의하시고 또 걱정을 많이 하시고 그 약물 투약을 굉장히 꺼려하시죠. 하지만 아비클리어는 이러한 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걱정 없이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아비클리어는 하버드 의과대학의 락스 앤더슨 박사의 피지선 선택적 광 레이저 이론을 기반으로 개발된 기술로 피지선의 지방에만 작용하는 1726 나노메타의 파장을 이용해서 주변 피부에 손상 없이 피지선을 안정화시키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인정받아서 세계 최초로 미국 FDA에서 경증부터 중증 여드름 치료용으로 공식 승인이 되었습니다. 심한 여드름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반복적인 치료에도 불구하고 재발로 인해서 고생하는 경우, 또 입시 준비 때문에 병원을 자주 오기 어려운 학생들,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방학 중에 집중 치료를 원하는 학생이나 유학생들에게도 알맞은 치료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그 약물 복약이 부담스러운 청소년, 성장기 학생, 그리고 가임기 여성에게 아비클리어는 가장 안전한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비클리어는 단순한 여드름 레이저가 아니라 여드름 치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반복적인 재발로 고생하는 여드름 환자들과 약물 복용이 어렵거나 또 시간이 부족한 수험생들에게 안전하고 효과적인 근본 치료법을 제시합니다. 여드름으로 고생하는 아이들의 피부 그리고 자신감, 이제는 부담 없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 자녀의 건강한 피부, MJ 피부과가 함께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